영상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 그 리액션 올 영상을 아무 생각 없이 올렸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더라고요. 어, 유튜브 영상 올리고 이렇게 한 번에 댓글을 특히 이렇게 많이 달아주시는 게 지금 처음이라서 당황스러운데, 이제 또 물이 들어왔으면 노를 또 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영상을 좀 더 찍어볼까 하다가 댓글에 좀 공통적으로 많이 달린 질문이랑 좀 제 의견을 좀 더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간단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저 리액션한 영상 못 보셨으면 제가 한 요쯤에다가 띄워놓을 테니까 한번 보고 와 주십시오. 열심히 찍었어요. 그래도 일단 저한테 영상으로 많이 물어보셨던 게 너 누구냐, 어떻게 듀스를 하냐 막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시던데, 제가 뭐 특별히 소개할 만한 사람은 아니지만 뭐 자기소개를 해보자면 이천 년생 맞고요. 듀스를 좋아하는 프로듀서 지망생입니다. <laughs> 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뭐 군대에는 갔다 왔고요. 듀스를 좋아하게 된 계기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던데, 원래는 마이클 잭슨을 좋아했고요. 마이클 잭슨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흑인 음악에 좀 빠져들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닥터 드레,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의 듀스에도 조금씩 관심을 갖게 된 거죠. 이런 거랑 비슷한 뉘앙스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좀 전체적으로 구십 년대 바이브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살아본 적이 없는데 구십 년대. 구십 년대 음악을 좋아하는 프로듀서 지망생입니다. 그 두 번째로 많이 물어보셨던 게 옷이랑 선글라스 어디서 샀냐 물어보셨는데, 옷은 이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일단 이 옷이 뭔지 듀스 팬이시면 모르실 분들은 없겠지만 혹시나 제가 설명드리자면, 김성재 님이 이제 처음 말하자면 컴백하셨을 때 무대 의상으로 입으셨던 옷이고요.
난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말이야. 너의 앞에선 항상 크기만큼이나.
이게 마하그리드에서 이천십칠 년쯤에 한번 재발매를 했었는데 그때는 제가 못 샀다가 웃돈을 주고 중고로 샀습니다. 이건 개인한테 산 거라서 아마 지금은 팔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걸 제가 뭐 입고 막 활동을 하진 않았고요. 그냥 기념으로 한번 입어본 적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디엠으로 이거 저한테 연락하셔서 혹시 팔 생각 없냐고 물어보셨던 분들이 있는데, 예, 팔 생각 없습니다. 제가 소장하고 있을 거고요. 진짜 특별한 이유 없으면 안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이거. 이 선글라스는 이게 이것도 몇 년이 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이 선글라스는 제가 일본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우연히 발견해가지고, 이거는 근데 그렇게 비싸게 주고 사지 않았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아무도 모르는 디테일 하나 말씀드리면, 이 선글라스가 원래 그냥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김성재님은 이걸 목에 걸고 다니셨어요. 비슷하게 하려고 일부러 스트랩을 사가지고 연결해서 이렇게 쓰고 다닙니다. 목걸이처럼 걸고. 이거는 여행 갈 때나 제가 쓰고 다니는 경우가 많고요. 되게 특이하게 생겨서 제가 굉장히 애착하는 선글라스 중 하나입니다. 요것도 팔 생각 없어요.
그리고 신곡에 대해서 좀 아쉽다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저는 아쉽진 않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제일 민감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함부로 얘기하긴 좀 그렇지만 저는 그렇게 이게 아쉽지 않았거든요. 너무 만족스러웠는데 많이 그래도 달렸던 댓글 중에 하나가 디베이스 노래랑 너무 비슷하다. 아마 디베이스 모든 것을 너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야야 baby wanna get a picture. 내가 갖고 싶은 것은 오직 너 하나뿐.
솔직히 그건 저도 좀 어느 정도는 공감해요. 너무 비슷하지 않냐.
너만을 위해 영원히 Come on, I can give it every day. 오직 너에게만. 그 어떤 무엇도 저 알 수 없는 내일까지도 다 두렵지 않아. 나를 돌아봐 여기 내게 말해줘. 우리는 이제 하나가 될 수 있다고. 알기 전에 이미 내게 느껴진 가슴에서 외쳐 부르는 그 소리.
근데 비슷한 게 사실 당연한 거예요. 생각해보면 이게 단순히 이현도님이 만들어서가 아니라 인터뷰를 찾아보시면 디베이스 관련해서 찾아보시면 이현도님이 내가 부르긴 너무 어려 보여서 넘겨줬다라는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보세요. 이현도님의 말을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부르기에 너무 어려 보인다? 어린 내가 부르면 괜찮다? 이현도님의 어렸을 때는 뭘 말하는 거겠어요? 듀스겠지 당연히. 그러니까 사실 어찌 보면 듀스가 불렀으면 괜찮았을 노래이지만 너네한테 넘긴다라는 말로도 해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뭐 비슷한 게 사실 당연할 수도 있어요. 의도한 걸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의도하신 걸 것 같아요. 일부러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 노래가 너무 약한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있는데 이것도 제 생각을 좀 보태자면 오히려 이현도님이 신중하게 접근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듀스는 이현도님한테 있어도 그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체성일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신의 젊음, 그리고 고인이 됐던 절친한 친구분을 다시 데려와야 되고 그거를 다시 열어본다는 것 자체가 이현도님한테 굉장히 조심스러웠을 것 같아요, 솔직히. 그래서 일부러 섣부른 시도는 안 하신 거 아닐까? 그러니까 단순히 뭐 우리가 구십팔 년에 나왔으면 어땠을까 이런 걸 넘어서 일부러 거기에 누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섣부른 시도는 안 하신 거 아닐까? 이런 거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듀스에 대한 그렇게 낼라고 이렇게 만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오히려 저는 되게 뭉클했고요. 듀스가 활동하던 시기에 전 태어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경험을 못했는데 제가 태어나고 나서 처음으로 나온 듀스 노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 있어서 저는 그냥 이 두 분의 목소리가 그냥 한 곡에 담겨 있는 것만으로도, 그런 신곡을 제가 들을 수 있던 것만으로도 충분히 영광스럽고 좋은 팬 서비스가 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론은 듀스 사집이 나올 때까지, 내년에 나오죠 이제. 듀스 사집이 나올 때까지 일단 기다릴 겁니다.
그저 버티겠습니다. 정규 앨범이란 것 자체가 한 곡만 있는 게 아니니까 여러 곡 있을 테니까 거기서 마음에 드는 노래가 있으면은 그 본인 취향에 맞춰서 들으면 돼요. 어, 그리고 제 리액션 영상 굉장히 재밌게 봐주셔서 고맙고, 막 젊은 친구가 어떻게 듀스 알아줘서 고맙다는 식으로 이렇게 말씀 너무 이쁘게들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힘이 많이 됐어요. 저도 음악하는데 조금 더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진 않겠지만 혹시 제가 만든 음악을 듣고 싶으시다면 제가 요 밑에다 추천에다가 제, 제가 만든 작업물들 아직 많이 올려놓진 않았는데 조금 조금씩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사부작 사부작 그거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가서 한 번씩 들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어떻게 리액션 영상이 이렇게 갑자기 영상이 조회수가 팍 나올지 몰랐는데, 이상 X세대인 척하는 엠지세대 젊은 듀시스트 Jay-Mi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